전형적인 일본도 스타일의 칼을 한 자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참 아름답죠. 붉은 자개와 매화가 들어있습니다. 양면에 다 들어있죠. 사이가 전통칠이 되어 있고 전통 사개우가 있고 손잡이 일본산 어, 와인색 견사입니다. 이렇게 빼보면은 굉장히 무게중심 밸런스가 좋아서 가볍게 느껴집니다. 무게는 구백구십일 그램입니다. 날길이 칠십, 손잡이 이십육 점 오, 전체 구십칠 점 오입니다. 굉장히 가볍고 좋죠. 소리도 잘 나죠. 여기 보면, 날은, 음, 강한 날을, 예, 약한 날이 붙들고 있는 와리하테츠 방식이랍니다. 일본 방식인데, 자, 여러분들이 보이나 모르겠네요. 자, 저바는 골동 에도 antique입니다. 자, 이게 원래 antique 저바들이 철철거리는데 소리를 안 나게 하려면 쇠바 하나 더 넣으면 됩니다. 어, 이전 방식이고 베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어, 칼 성능 한번 볼까요? 굉장히 잘 들죠. 아주 훌륭한 칼입니다. 예술적이고 가담이 대나무 다 잘 베지는 실전적인 칼입니다. 어, 날 전면폭이 한 이 점 사 정도 되고 여기는 삼 점 사 정도 되죠. 손잡이도 잘 가고 아주 좋습니다. 오늘 와리하테츠, 와리하테츠 방식의, 예, 일본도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.